저 지금 안동역 도착했거든요. 옥 사장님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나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닭갈비? 이거 옥 사장님한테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린어이 기사를 맡은 옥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사과 지금은 있어요, 사장님?
없어 없어.
어, 근데 저번에 사장님이 사과즙이 있다고 하던데? 어, 여기 있네?
그러니까 시원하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 지금 지금 그거 먹으면 밥이, 밥이 맛이 없어.
있어요. 어, 주,
그러니까 밥 먹고 난 이후에 한
아, 좀 이따 밥 먹고 나서 먹어요. 어, 근데 한 박스 주문.
<laughs> 저기 뭐 가다 보면 유명한 절이 있는데 천년 됐는데 요번에 불탔어.
네. 고운사.
어, 어, 어떻게 알아?
고운사 맞죠? 고운사.
오씨, 어, 오씨, 소름이야.
<laughs>
거기 한번 들렀다가 염수탕 먹으러 갔다가 나 잠깐 일 좀 하고.
네. 네. 아니, 지난번에 사장님이 만날 때 염수탕 엄청 많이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는 시간이 없어서 사장님이랑 염수탕 못 먹었어요.
불이 지나가지고 검은 거는 탄 거고 빨간 거는 익은 거고, 저기는 보면 다 까맣잖아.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요즘 다 탄 거고.
그렇네요.
이제부터 이제 한 일 분 있으면 본격적으로 타는 게 보일걸. 다 탔잖아.
저쪽이구나.
까맣지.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까매.
아,
저 멀리 안 보이지? 저 멀리.
네.
저 멀리 저기도 까마잖아. 다 탔어.
아,
다행이야. 집은 안 타서 다행이다.
어, 저쪽 마을 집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탔네, 이게 뭐.
여기.
이 집 아저씨 엄청 놀랐겠다.
다, 지금 사람들 다시 시공하고 있죠?
여기 이제 임시 저거 하려고, 아, 이런, 이런 거 보여준다, 일단. 여기 이제, 어, 기초라 그러거든?
네.
콘크리, 콘크리트로 이렇게 쳐놨잖아.
네.
저기에 이제 모, 모듈, 집, 이제 뭐 임시주택 같은 거 이제 딱딱딱 이제 놓, 놓으려면.
어, 이거 봐봐. 이건 뭐야? 동물 키우는 건가?
이거는, 이거 축사, 축사. 동물, 소나 돼지 키우는 거. 에, 야, 비닐하고 다 탔네. 예, 여기도 탔네.
우와.
아니, 근데 타는 집도 있고 안 타는 집도 있고 희한하네.
아, 여기 어떻게, 어떻게 하지?
야, 진짜 불 무섭네. 여기도 뭐 있었는데 탔나 보다, 그지?
다 없애버렸어요.
이게 저 차에 실려있는 거 있잖아.
네.
저게 모듈형 집인갑다. 주택.
아, 그냥, 그냥 뭐라고 할까? 그냥 그 컨테이너 집, 컨테이너 집.
그러니까 임, 임, 임시주택.
아, 출입 금지라는데. 아닌가? 헐, 다 탔어.
헐.
아유,
사과 공장이요, 이거?
사과 창고 공장이었네.
아니, 이 정도 하는데도 정부가
저기 저기 저 안에 검은 거 있지?
네.
검은 거. 저거 사과가 탄 거야.
헐. 어, 저쪽이다.
아유, 이거 아니, 이거 최치원 문학관이라고 하네.
아이고.
최치원 문학관. 야, 이 주변에 이 오래된 나무 이거 다 탔네. 야, 밑에 이래 탔잖아. 그러면 이거 다 죽거든.
음.
야, 이거.
어, 나무가 엄청 오래되는데. 어, 아직 불 냄새가 있지 않을까?
아, 그렇네, 맞네. 탔는 냄새가 나네.
약간은 좀, 어, 탄 냄새가 있어요.
좀 올라가 보자. 그 부처님을 지키는 사람, 그 하는 거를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뭐요?
부처님을 지키는 수호신 같은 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
소? 함, 소신?
수호신.
뭐요?
건달.
건달? 이게 건달이에요? 거짓말 치지 마. 건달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이분들이 뭐라고 불러요?
몰라, 잘. 잘 몰라.
<laughs> 이상, 저를, 절에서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
아니, 내가 전에
<laughs> 역사는 보니까 조선 전에 있었던 절이에요.
음,
계속 유지하다가 근데 지금은 불산 영향에서 이렇게 됐어요.
저 한번 가보자. 저기 종이.
저쪽이 뉴스 보니까 그 중이 다 타요.
그러네. 아까 종 띵 뭐 그랬잖아.
어, 맞아요.
저기 다 탔네.
아니, 저 깜정색 거 있잖아요, 사장님. 이거 깜정색 거. 이거는 뭐지? 아, 다 탔다. 사장님, 같이 가요. 깨졌어요.
불에 타가지고.
아이고.
아유.
이런 거 다 클이 있잖아요. 다 깨졌어. 다 클, 이 클.
그러니까 여기 이름 써가지고 다 이렇게 기도한다고 올려놨는데 다, 다 깨졌네.
해주면 좋아해, 그래.
이건 나무인가?
나무 타, 나무.
나무, 나무는 뭐야.
나무가 다, 다 탔어.
이 나무가 이제 소나무래, 소나무. 이거 보통 나무.
아, 슬프다, 이런 거 보니까. 저기 노란색 거는 아까 사장님 말로 살짝 태우는 거고, 저기 위에 깜정색은 완전 탔거든요. 안녕하세요.
그 몇 번 하냐?
세 번.
삼십 번.
세 번.
삼십 번 하는 거야, 삼십 번.
이거 삼십 번 해야.
세 번 하면 돼.
세 번.
삼십 번 하래요, <laughs> 저보고.
근데 이제 여기 큰, 큰 부처님 계시는 쪽에 하지 말고 약간 벗어나가.
아, 아, 네.
세 번. 예.
베트남에서 달라.
우리는 일어났다가 한 번 하고 또 일어났다가 두 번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 그거 있어. 이- 이렇게 있어.
아, 향?
아, 향이 있어.
아, 여기도 향 있는데.
여기 향이요. 아, 향이 안 태워요? 베트남에 태워요.
건물이 아예 없어졌잖아. 아예.
아, 이거 원래 건물, 건물, 건물이었어요?
건물이 있었는데 불에 타가지고 무너진 거지.
아, 원래, 아, 원래, 아, 그랬구나. 그 어쩐지 그거 엄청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그, 어.
그러니까 흙하고 벽, 저 기와하고 있었는데 무너져가지고, 그러니까 무너져가지고
아, 건물이 있었구나. 아, 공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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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울로.
가운루. 내가 들어줄게.
가울로.
누각 형식의 건물로 조개문과 천왕문을 따라 들어서면 정면이 보인다. 가운루는 후대 여러 차례 남아있다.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남아 다는 거는 다행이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건 다른 거야.
사장님, 저기 아저씨들이 건달이라고 하는 게, 나 이제 저 아저씨들이 보면 건달이다 생각밖에 안 난다.
왜?
아니, 어, 사촌왕.
어, 건달.
사촌왕인데 <laughs> 건달이래. 여기 우리가 가는데 여기인가?
아, 아까 불 탔는 게 이게 가운루고.
아, 아, 이거 탔구나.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탔나 보다. 그 범종각 이거 다, 아까 요걸 가운루 범종각 요걸 세 개 탔나 보다.
아, 이거, 이거 다리 있잖아요.
어. 그래 우리 절했는데 연애.
아, 이거도? 아, 여기 우리가 절하는데.
어, 그리고 뒤에도 많네 뭐가.
아, 가온로가 여기구나. 아, 원래는 이렇게 건물.
어, 그렇네. 그리고 아까 종 깨진 거 있었잖아. 그게 범종각이었나 보다.
아, 그렇네.
어.
범종각.
그리고 가운루 옆에도 막 뭐 있었잖아. 그럼 이건가 보네.
아, 원래는 이, 이렇게 되는데 다 깨져서 종로 무너지고 가을로도 깨지고.
음. 어, 가운루는 뭐.
아이고, 저희 갔다가 고기 먹으러 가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그래도 좀 그렇다 얘기하기가.
아, 그니까.
야, 근데 봐봐.
네.
고기 먹고 절에 가는 것보다는 절에 갔다 와서 저 고기 먹는 게 더 낫잖아.
저희 가기 전에 고기 먹는 건 아니야. 저희 가기 후에 고기 먹는 건 아니야. <laughs> 염수탕. 안녕하세요. 염소탕 만 오천 원. 염수탕 나왔습니다, 여러분.
국물 한 입 해볼까요? 와, 냄새 미쳤다. 냄새 미쳤어. 와, 사장님, 나 작년에서 먹을 걸 그랬다.
맛있어?
<laughs> 아니, 작년에 사장님이 저보고 염수탕 먹자고 먹자고 하던데 나 염수탕 왜 먹고 싫다고 한단 말이야. 저는 와, 와, 약간 된장 좀 있었나?
몰라.
음. 어, 저는 된장바 하거든요. 음.
버섯 좋아하나? 버섯 줄까?
아, 괜찮아요.
어.
와, 이거 미쳤다. 고기 봐. 고기 뭐예요? 한번 먹어볼까? 음. 음. 고소한 맛 올리네. 그 약간 거기 그 뭐야, 염수는 그 특징 그 냄새 있잖아요. 살짝 올리면서 그리고 고소한 맛이 나와. 아.
뜨거우면 여기 절어서 식혔으면.
아, 네.
아, 그래, 그거 넣어야 된다. 아, 씨.
<laughs> 이거 넣어야죠.
아, 깜빡했네.
<laughs> 이건 뭐지?
아, 이거 저거 들게.
짬게인가? 아, 들깨랑 살짝 맵게 해서
아, 깜빡해버렸네.
후추, 후추 주세요. 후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당황스럽다. 내가, 내가 깜빡해버렸네.
아, 뭔가, 뭔가 안 넣으면은 섭섭하는 것 같아서. 자, 이제는 제대로 올라간다.
진짜 이번에 더 맛있을걸?
약간 후추가 넣어야 약간은 좀 특징 냄새가 올라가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내가 깜빡해버렸다.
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와. 사장님, 미안해요. 작년에 안 먹어서요. <laughs>
괜찮아, 돈 아꼈어. <laughs> 많이 몰아.
음. 와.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수육도 괜찮긴 한데.
에?
수육도 괜찮긴 한데.
음. 베트남에 이런 거 없거든요.
베트남에 염수탕 없나?
있긴 있는데 이렇게 안 만들어요, 베트남에.
응.
고기도 맛나고 양도 다른가 보다. 이거 한 개는 만, 만 오천 원이에요. 한 개에 만 오천 원.
아, 근데 시골, 시골이잖아요.
음.
한 개에 만 오천 원은 비싼 거 아니에요?
근데 염소가 비싸서 그래.
염소가 비싸요?
염소가 원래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했거든. 한 마리에. 지금 한 마리 백만 원 가.
음. 아, 한 마리 백만 원?
지금 그렇게 가.
몇 킬로요?
아니, 그냥 한 마리 그냥 다 큰 거.
아, 염소가 비싸서 그런 거구나.
염소가 비싸, 비싸져가지고. 원래 이거 염소탕 팔천 원 했었거든.
팔천 원.
했었는데 염소가 올라가지고.
음, 어, 저도 살짝 가격 봤을 때, 봤을 때, 어? 만 오천 원 좀, 예.
솔직히 서울 가격이지. 근데 염소라서 비싼 거야.
네.
아,
만 팔천 원이면은 금탕 가격이요. 하동건. 사장님이 제대로 먹는 거다. 음. 아, 맛있다. 예, 밥 넣어서 먹어도 돼요?
마음대로 해.
크, 비벼서.
그러면 뜨겁지.
아, 뜨겁게 좋아해요. 음. 아, 어, 맛있다. 야, 한국은 와서 국밥 많이 먹었어요.
개고기가 법적으로 금지됐잖아.
응.
그래서 사람들이 대신에 염소탕을 많이 먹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 거야.
아, 게, 게는 원래 안 되는 거 아닌가? 강원도 되, 아?
맵지? 매워.
뭐죠?
음.
맛있어요. 안 매운데요? 저는 국밥에서 밥 말아 먹는 거 좋아해요.
난 뜨거워서 못 먹어.
음, 그거의 국밥 매력인데.
네.
사장님, 한국 아저씨 밥 먹고 나서 그 식당에 드, 나가자. 잠깐만요. 저 있어요. 아따, 잘 먹었습니다.
다 그렇지 않아.
<laughs> 음, 이렇게 포장하구나.
이거 지금 학교에 급식 들어가는데, 학교에 급식 들어가는데 주문 들어온 거 그것만 좀 갖다 주고.
아, 학교? 아, 음. I love apple. 의성 사과. 내가 한 백이십 호 살게.
뭐?
백이십 호.
아, 깜짝이야. 백이십 박스 산다는 줄 알고. 야, 씨, 깜짝이야.
<laughs> 백 박스 사는 돈 어딨어?
아, 야.
백이십 호.
그래, 나 백이십 박스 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야!
호, 왜 안, <laughs> 호, 왜 안 해?
허! 했잖아.
<laughs>
한국여행은 추억은 영원히 계속되네.